안녕하세요. 한핑크루TV의 한핑크루입니다.
명장면이라 생각해요.
<clears throat> 오늘은 제가 지금 저녁밥 식사 타임인데요.
웃는 장면.
제가 저녁밥 먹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9912님 노래도
제가 원래 밥을 숟가락으로 먹는데 오랜만에 밥을 젓가락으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9797님이 축하해요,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요.
맛있어요.
네, 이 가사가 있었습니다. 이분께 부인의 선물 제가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이민경님, 2주년이네. 감초 연기와 명대사
너무너무 맛있겠다.
굉장한 애가 이것도 정말 수주가 됐었죠. 조연들이 그 아까 원득이로
맛있어 보이죠? 맛있죠?
모든 주인이 연기를 다 잘했습니다. 너무 따뜻하게 그 홍지연네 사람들, 구돌, 등등 너무 잘했어요. 이민경님께도 선물 보내드리고 9797님께도 선물 보내드리고요. 제가 생각하는
너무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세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그리고 끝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뿅.
가사가 있었습니다.